안녕하십니까, 홍깨비입니다. 우선은 요 에러 중에 지금 에러 13번 같은 경우 불완전 연소 같은 경우에는 기화기 청소하는 거 제가 일전에 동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. 요번에는 E09 알람 내부 과열, 이때는 대처 방법이 연소, 온풍, 공기주입구, 팬 필터를 청소한다. 요 부분은 어떤 거라는 거냐면, 요 지금 팬히터가 있는데 요 부분에 먼지가 끼어서 내부 열을 식혀주지 못해서 이제 과열로 인해서 이제 자동으로 트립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을 청소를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부분 청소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. 우선은 볼트를 십자 드라이버랑 몽키가 있으면 좋은데 저는 없어서 이렇게 펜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안에 팬히터 이제 분리할 때 너트 푸는 용이고, 볼트 4개만 풀어주면 됩니다. 둘, 셋. 그래서 요 부분을 살짝 들면 됩니다. 요거는 후크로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 이제 팬히터 전원이 있기 때문에 당기면 안 되고 살짝 내려놓아요. 그런 다음에 요 전원 두 손을 뽑아줘야 돼요. 근데 요 날개가 있으면 뽑기 힘드니까 요 상태에서 요 날개를 풀을게요. 요 너트 하나만 풀어주면 되는데, 이 너트는 이렇게 쪼을 때 시계 방향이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풀어주는 거예요. 얘가 이제 정방향으로 도니까 반대 나사, 왼 나사가 적용이 돼서 요 부분은 이렇게 잡아서 오른쪽은 쪼이는 거잖아요. 근데 풀리는 거예요. 이렇게 오른쪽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빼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요 안에 요 부싱이라 그러나 뭐 이렇게 요것도 있어요. 요거는 똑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빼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은 저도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전원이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방향을 잘 기억해 둬야 돼요. 어떤 게 어느 건지. 요 상태에서 이렇게 뺐기 때문에 뺐고, 요 상태에서 요 전원 요 후크를 빼줘야 됩니다. 이렇게 잘 안 빠질 거예요. 빼준 상태에서 요 지금 클립 요 고정에 있는 게 요 안쪽이라고 이제 인지를 하시고 나중에 꼽아주시면 돼요. 꽂고 쭉 왼쪽 이렇게 해서 헷갈리니까 얘는 이렇게 놓을게요. 그러면 이쪽 이쪽 요 상태에서 딱 들렸잖아요. 이 상태에서 저는 청소를 일전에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좀 깨끗하지 않나요? 구멍이 송송 보이는 게. 네. 이 상태에서 다 됐고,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털리는 건 모르는데 흡착먼지라고 해가지고 기름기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닦아줘야 돼요. 그래서 물걸레 같은 걸로 물티슈로
제가 니놈 얼굴을 원래 책임지고 다니. 내 이놈을 한 번에.
딱 떨어지고, 아까 이렇게 후크부가 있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놓고, 헷갈려요 나중에. 부시는 놔두고, 요거 지금 너트랑 요거 와샤 놔두고, 요 날개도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조립 안 되니까 닦아줍니다.
성격이 너무 불같은 게 문제예요.
이게 지금 겨울철 되면서 실내에서 캠퍼분들은 실내에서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잠깐 꺼내서 주말에 한 20분이면 청소 되거든요. 그러면 좋습니다. 자, 닦았습니다. 반짝반짝. 이 상태에서 어떤 게 나을까? 얘를 먼저 조립하는 게 나을까요? 우선은 똑같이 해볼게요. 반대 역순으로. 우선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후크 달린 게 요쪽이라고 그랬잖아요. 얘를 꼽아주고, 요 보면 지금 밑에 부분에 이게 톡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도 밑에가 톡 튀어나왔죠. 그걸 맞춰주면 돼요. 여기 밑에 부분 여기 톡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얘를 여기다 끼워주고,
교회당 안에서
크게 딸깍거리진 않는데 쏙 들어가요.
바로 그때
그리고 얘를 껴주고, 이 상태에서 얘 전선 정리하는 거, 얘는 이렇게 해서 이쪽 홈에다가 잘 안 껴지네. 딱 껴졌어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얘만 조립하면 돼요. 그래서 얘 조립하고, 얘 조립하기 전에 요 황동 부싱이라 해야 되나? 요거 넣고, 그 다음에 얘 넣고, 요것도 지금 보면 약간 각이 져 있어요. 그리고 요쪽에 보면 동그라미 부분에
한낮 일화 속에서 이완용의 가슴, 어깨, 허리를 칼로 찌른 이재명.
각이 좀 있죠. 요거를 그 홈에 맞추면 돼요.
그때 그의 나이는 불과 22살이었습니다.
딱 하고, 이 상태에서 요 큰 와셔 꼽아주고, 그 다음에 요 너트는 시계 방향이 풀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.
흉자만 알고 을자는 모르나 보구나. 난 흉행이 아니라 의행을 한 것이다.
이놈이 아직도
공범이 누구냐?
지금 여기 무슨 공범 얘기가 나오는데, 이건 지금 주말이라 서프라이즈, 제가 좋아하는 서프라이즈를 틀어놔서
내일 공범이 있다면
이런 건방진 좆돼지!
했어요. 그 상태에서 돌려주면, 이렇게 돌릴 때 이 부분이 간섭이 없이 여기 나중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,
총리를 생각할 생명.
제가 아까 잘못 생각했네. 얘를
아니야. 내가
아까 그렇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는 아셔도 되고,
천황폐하의
이렇게 해서 제 생각인데 얘를 두 개를 다 요 홈에 끼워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나중에 팬이 돌면서 전선이랑 간섭이 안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, 이게 훨씬 낫네요.
너희의 법의 불공평.
아까 그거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마킹을 해서 좀 확인을 하시고, 이렇게
죽어서도 수십만 명의 이재명으로 환생해 너희 일본을 망하게 할 것이다.
그 다음에 돌렸을 때 간섭이 없죠. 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해서 걸어주고, 여기 살짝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해서 호스를 온도 센서인가 이럴 거예요.
이 사건으로 사형을
이거 딱 해주고
1910년 9월 23년의 짧았지만 불꽃 같은 생을
끝! 아니야, 마무리.
저를 보상하지. 자네가 아내와 싸우다 죽였다.
예, 이상 신일팬히터 이렇게 에러 9번에 대해서 뒷면 쪽에 요 팬 필터 이쪽 청소하는 방법을 공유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. 이게 지금 신일팬히터 같은 경우에 에러 넘버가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7개가 있어요. 근데 나머지는 뭐 크게 그런 건 아닌데, 이 사용자분들이 관리하셔야 될 게 에러 9번 지금 설명드린 거, 그리고 에러 13번 같은 경우는 제가 기화기 청소하는 거 그쪽을 동영상 올렸으니까 한번 그 두 가지만 관리하시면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홍깨비였고요. 좋은 정보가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